환영합니다, 여러분. 다시 돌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6년에 등장한 새로운 혁신, 삼성 갤럭시 XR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기존 스마트폰의 한계를 뛰어넘어 혼합 현실, 초지능형 AI, 차세대 카메라, 그리고 미래형 퍼포먼스를 모두 결합한 완전히 새로운 카테고리의 스마트 디바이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성은 XR 시리즈를 통해 전통적인 스마트폰의 틀을 완전히 벗어나 사용자에게 더 큰 자유와 더 깊은 몰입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갤럭시 XR은 단순히 전화, 메시지, 카메라를 넘어 일상과 디지털 세계를 하나로 연결하는 핵심 도구로 설계되었습니다. 2026 갤럭시 XR의 가장 큰 특징은 XR Fusion Display라 불리는 새로운 디스플레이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완전히 투명한 상태부터 고대비의 고정밀 화면까지 자유롭게 변형되며 사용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현실과 디지털을 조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스마트폰처럼 사용할 수도 있지만 필요할 때는 화면이 확장되며 반투명 AR 인터페이스가 활성화되어 눈앞에서 3D 콘텐츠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게임, 쇼핑, 학습, 내비게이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완전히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디스플레이의 해상도는 4K Adaptive Clarify로 주변 밝기와 콘텐츠에 따라 화질이 자동으로 최적화됩니다. 게다가 1180Hz까지 유동적으로 변화하는 주사율은 배터리 효율까지 완벽히 고려했습니다. 갤럭시 XR의 카메라 시스템 역시 완전히 새로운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삼성은 XR 카메라를 혼합 현실 촬영 플랫폼으로 정의하며 기존 광학 센서를 더욱 확장했습니다. 메인 카메라는 300메가픽셀 HyperMatrix 센서를 적용해 초고해상도 촬영이 가능하며 현실을 그대로 재현하는 색감과 디테일을 제공합니다. 또한 60메가픽셀 울트라와이드 렌즈와 48메가픽셀 tetra 망원 렌즈가 함께 구성되어 광각, 인물, 풍경, 야간 촬영 모두 최고 수준으로 수행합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XR Depth Sensor 2.0입니다. 이 센서는 현실 공간을 3D로 스캔하여 촬영 즉시 가상 요소를 자연스럽게 합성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배경을 3D로 저장해 피사체를 완벽히 분리하거나 현실 속 사물을 AR 필터와 결합하여 콘텐츠 제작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 촬영에서는 2K Ultra Frame을 지원하며 AI 흔들림 제거와 360도 공간 오디오 녹음까지 탑재되어 전문 장비 수준의 결과물을 제공합니다. 성능 측면에서 2026 갤럭시 XR은 Exynos XR1 Quantum Core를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이 칩셋은 일반 프로세서와 별도로 XR 전용 엔진을 포함하고 있어 대규모 AR, VR 데이터를 실시간 처리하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CPU, GPU, NPU 모두 새로운 구조로 제작되어 기존 스마트폰 대비 약 4055% 성능 향상을 보여주며 AI 작업은 이전보다 3배 이상 빠르게 처리합니다. 램은 16GB 또는 20GB LPDDR6, 저장 공간은 512GB부터 최대 2TB UFS 5.0까지 구성되어 대용량 콘텐츠 이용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또한 XR 전용 쿨링 시스템이 장착되어 장시간 사용에도 발열이 크게 감소했습니다. 배터리는 6200mAh HyperCell을 탑재하여 XR 기능을 사용하는 동안에도 안정적인 사용 시간을 제공합니다. AI 기반 배터리 관리 덕분에 사용 패턴을 학습해 불필요한 전력을 자동으로 차단하며 최대 2일 사용도 가능할 정도로 효율적입니다. 충전은 90W 유선 하이퍼차지와 45W 무선 패스트차지를 지원해 빠르게 완충할 수 있으며 Reverse PowerShare 기능도 강화되어 주변 기기 충전도 손쉽습니다.
갤럭시 XR은 소프트웨어에서도 큰 변화가 있습니다. One UI XR 1.0은 기존 인터페이스 위에 AR 레이어를 추가해 물리 공간과 디지털 공간을 동시에 다룰 수 있는 UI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손을 움직이면 공중에 떠있는 가상 창을 조작하거나 시선 추적을 통해 메뉴를 자연스럽게 선택하는 등 기존 스마트폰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디바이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삼성 AI 갤럭시 마인드 2.0이 탑재되어 사용자의 패턴을 기억하고 자동으로 다양한 작업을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촬영 시 자동으로 최적의 장면 모드를 선택하거나 작업 중 필요한 정보나 앱을 AI가 먼저 제안하기도 합니다. 디자인 역시 삼성의 혁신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초슬림 바디, 강화 투명 글라스, 알루미늄 티타늄 프레임이 조화를 이루며 내구성과 미래적인 생김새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투명 디스플레이는 기본적으로 일반 스마트폰처럼 보이지만 XR 모드를 활성화하면 내부 구조가 은은하게 빛나며 완전히 새로운 느낌을 줍니다. 색상은 Holo Silver, Midnight Black, Aurora Green, Quantum Purple 등 미래지향적인 컬러로 제공됩니다. 2026 삼성 갤럭시 XR은 스마트폰, AR 글래스, 미니 태블릿 등 다양한 기기의 기능을 하나로 합친 궁극의 디바이스로 볼 수 있습니다. 미래형 기술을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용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최고의 선택이며 콘텐츠 제작자, 게이머, 크리에이터, 비즈니스 사용자까지 모두 만족시킬 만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이것이 바로 2026년 갤럭시 XR이 가장 매력적인 미래형 스마트 디바이스로 불리는 이유입니다.